요금 정산기가 있고요. 밖으로 나가볼게요. 오른쪽으로도 갈 수 있고요. 왼쪽으로 갈 수 있는데 제가 오늘 가고자 하는 방향은 왼쪽 방향입니다. 차가 오르내릴 수 있는 램프가 가까이 있고요. 자, 오른쪽으로 틀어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상용 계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수 검지 장치라고 해서 소방시설과 관계되어 있는 시설이 보이네요. 그리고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보이고요. 오늘 방문할 그 지식산업센터는 5층에 위치해 있고요. 위치가 굉장히 좋네요. 램프, 그 차량이 진입하는 램프와도 가깝고요. 화물 엘리베이터와도 매우 가깝고, 그리고 그 사람이 타고 내리는 엘리베이터와도 완전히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위치는 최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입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전체 일괄 등을 켜도록 할게요. 다 가운데로 걸어가서 제가 들어온 출입문부터 쭉 훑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들어왔던 출입문이고요. 출입문 오른쪽에는 그 각종 스위치가 붙어 있는데요. 전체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개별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는 전등 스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냉난방을 담당하는 FCU를 컨트롤하는 스위치, 아래 우측에 보시면 환기 시스템 스위치가 보이네요. 그리고 양계 도어가 있는데요. 양계 도어는 높이 3m, 폭이 3m입니다. 지게차가 들어오고 나가는데 지장이 없도록 큼지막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고 계신 그 박스가 아래 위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위에 부분은 세대별 분전반이라고 되어 있고요. 밑에 부분은 통신 단자함이라고 되어 있네요. 하부에 보시면 배수 파이프가 설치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윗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천정이 높아서 제가 줌을 당겨 보도록 할게요. 줌을 당겨 보면 수도 파이프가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5층의 층고는 5.4m입니다. 벽을 한번 둘러볼 건데요. 벽에는 전기, 그 다음에 인터넷, 전화를 연결할 수 있는 그 단자가 보이네요. 그런 단자가 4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전기를 연결할 수 있는 그 단자함이 나와 있어요. 보실까요? 제가 좀 가깝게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죠? 이런 게 바닥에 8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전기를 가까운 곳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많은 배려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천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정에는 조명이 밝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환기 설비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환기 구멍이 4개가 보이네요. 그리고 냉난방을 담당하는 FCU가 2개가 보이고요. 화재 수신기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밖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베란다 구조로 되어 있고요. 베란다 앞쪽에 별도의 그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문을 열고 나가거나 들어올 수가 있고요. 겨울 또는 여름에 냉난방의 또 단열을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조치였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베란다 면적이고요. 베란다 윗부분을 한번 볼게요. 베란다 위를 보면 이렇게 조명과 화재 수신기, 스프링클러 등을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밖을 보시면 이노메스 지식산업센터가 보이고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서 보시면 이렇게 현대 테라타워 방향으로 컨테이너가 진입할 수 있도록 도로가 만들어져 있고요. 밑에 보고 계신 게 컨테이너 하역장입니다. 컨테이너가 앞머리를 이쪽 방향으로 틀었다가 뒷부분을 이렇게 돼서 화물을 하역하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그리고 앵글을 약간 좌측으로 틀어보면 삼성반도체 기흥 캠퍼스가 보입니다. 삼성반도체 기흥 캠퍼스와는 거리가 매우 가깝기 때문에 협력사가 지금 많이 입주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입주가 많이 예상됩니다. 개인적으로는 협력사분들은 이쪽에 실제 입주하는 것을 강추합니다. 그 이유는 삼성 반도체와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업무를 보기도 편리하고요. 삼성 반도체 협력사가 많이 입주를 했기 때문에 협력사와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이루는데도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시 앵글을 틀어서 자, 베란다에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베란다에서 실내로 한번 들어왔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삥 돌아보겠습니다. 자, 바닥에 아까 말씀드렸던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단자함이죠. 궁금한 게 아까 말씀드렸던 세대 분전함과 통신 단자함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세대 분전함에는 50A짜리 메인 브레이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좌측에 4개, 오른쪽에 4개의 지선 브레이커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좌측에는 1개의 여유가 있고요. 3개는 사용하는데 1개는 아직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혹시 전기가 증설됐을 때 더 필요할 때 이쪽 단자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단자는 4개의 NFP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4개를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의 편리성을 위해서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통신 단자함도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통신 단자함에 많은 인터넷선이 지선으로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공유기를 사용한다면 각 그 단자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유기를 이쪽에 설치를 하고 각 단자에서 직접 꼽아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처럼 보여집니다. 자, 세대 분전함을 닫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각종 컨트롤러 방향으로 가볼게요. 아랫부분이 ventilator 컨트롤러, 냉난방을 담당하는 FC 컨트롤러, 각 전등을 담당하는 전등 스위치, 일괄 소등을 담당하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에 설치되어 있는 단자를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인터넷과 전화, 그리고 그 220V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콘센트가 있네요.